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비트코인 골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당일 차트 분석과 전략 대응, 수익 타점에 대해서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비트코인 골드 오늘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빗썸에서도 이 상폐 관련된 부분이 분명히 또 나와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상폐 빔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3월 24일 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짧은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우리 비트코인 골드라는 거예요. 40.30% 실제로 거래량이 바닥을 쳤기 때문에, 그리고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고 이 치고 올라가는 펌핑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죠. 항상 우리 비트코인 골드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이 손실 보셨던 구간에서 수익을 그래도 꾸준하게 만들어 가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여기에서 이탈이 많이 생겼지만 아직도 이 저점 라인에서는 이 상폐빔 관련해서 30%, 40%씩 이 앞으로 남은 한 달 구간에도 엄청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실망하시고 힘들어 하시는 부분에 대한 복구를 꼭 하셔야 되고요. 자, 거기에 아울러서 지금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변동성이 이런 식으로 박스권 형태가 유지가 될 거라는 거예요. 다른 코인보다 지금 우리 비트코인 골드가 외려 이 조정이 받고 다시금 상승, 그리고 또 조정, 그리고 상폐 빔, 빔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는 거겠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고 가치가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우리 비트코인 골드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정말 기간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준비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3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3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2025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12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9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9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12월 21일 STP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250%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STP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12월 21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12월 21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STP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250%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12월 16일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STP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65.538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220.01% 약 250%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100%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VIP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2월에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14번을 제가 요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2월 27일 러시아 거래소 ETF 2월 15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350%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010-7590-1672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STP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1월 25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200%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010-7590-1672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 세력들이 어떤 정보, 어떤 호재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는지가 여러분들도 분명히 같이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겠죠. 세력들은 정보를 기반으로 가격을 어디까지 펌핑해서 끌어올릴지 아니면 어디서 하방 압력으로 이 이익 실현이 나올지 결정을 합니다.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어렵게 구해온 이 VIP 핵심 정보 자료집이 옆에 보이는 대로 준비를 해놨고요. 자, 이건 제가 여러분들 좀 앞으로 손실 보시지 말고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이 하방 압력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손실 리스크를 줄여가고 수익을 굉장히 좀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리포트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010-7590-1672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항상 여러분들께 이 100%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이 고래들, 이 세력들이 추구하는 방향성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목표가를 도대체 얼마를 보고 우리가 이끌고 끌어 나가야 되는지, 상승 호재, 앞으로 기대하는 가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잘 정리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전달드리는 만큼 편하게 화면에 보이는 010-7590-1672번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래들이, 세력들이 정리하는 자리에서 절대 하방 압력 당하지 말고 진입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면, 그리고 추가적인 이 VIP 고래들의 정보를 꼭 확인해 보신다라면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리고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왜 내가 수익을 못 보고 있었는지 이제 정확하게 명확하게 분석이 가능하실 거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보 하나쯤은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있어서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셔야지만 이 불장시대가 도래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그 누구와 마찬가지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리면서 화면에 고래들의 수급 이동 경로 정보 010-7590-1672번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받아가시면서 제 얘기가 어떤 부분인지 충분히 여러분들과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